You say that I'm messing with your hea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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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ll 'cause I was making out with your frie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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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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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음, 정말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 좋다, 오빠.
어우, 아주 그냥, 어, 그냥 아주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다.
음.
어? 자, 근데 이제 이번 이제 우리 입고 놀러 가야 되잖아.
어.
근데 이번에 신입생 애들 중에서 눈에 좀 띄는 애가 있더라고.
아. 응. 근데 왜 안 와?
나랑 성씨가 같은데, 유,
어,
어?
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좀 늦었어요.
뭐야?
오빠.
죄송합니다.
아니요, 다른, 여기 아니고 다른 데 가시는 거 아니세요?
맞아?
저 여기 맞는데요?
저 패, 패션과?
어.
네, 패션과 후배 맞으세요?
아. 얘 이름이 뭐라고?
나보다는 재현, 이재현이, 재현이.
재환이? 어, 재현아.
어, 재환이.
아, 안경, 안경 쓴 거
어?
얼굴이 안 되면 오빠처럼
봐라.
저,
꾸미기라도 해야지.
뭐야?
음, 음.
제가 저기, 그, 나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이거, 저, 어, 그래.
그, 그, 그 많이 봤을 거야. 그냥 잊어버리고.
저기,
어.
어, 얘 너는 이게, 이게 뭐니?
황윤경. 아, 야, 죄송해. 나 근데 나는 굉장히 꾸미고 온 건데, 거기서 구두, 구두도 신고 왔는데, 나?
어. 아, 어떡해, 패션을.
나, 야, 나 목욕탕에서, 어, 나 목욕탕에서 이거 물광 내고 지금 다 하고 온 거야, 지금.
이게 손잡아.
진짜?
아, 그럼! 아, 진짜로.
아,
나 그래서 굉장히, 나 되게, 되게 자신감 있게 왔어. 아까 올 때도 지금 나 고민했었는데, 나 지금 오면서도 내가 자신
뭔가, 뭔가를.
어.
있게 들어올까? 아니면은 내가 여기, 야, 윤경아, 이거, 이거 좀 받아봐.
근데 잠깐 저기 떨어져서. 저기 떨어져서.
이거, 이거 좀 받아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했는데.
어.
매해 그 연초에 이런 애들 꼭 있거든.
음. 아, 그래?
그 엠티 가려고 그러면 꼭 이런 패션으로 패션과 망신시킨 애들 꼭 있거든.
음.
네.
시킨 애들 꼭 있거든.
네.
야, 야, 신입생이라니까.
아, 미안. 아, 미안. <laughs> 내가, 내가 좀, 좀,
뭐 이상한,
내가 좀 꿇었어. <laughs> 내가, 내가 지금 좀 몇 번 재수했거든.
그러니까 알았어, 나중에 밑에 까고.
너, 야, 너, 너네, 너네 몇 년생이니?
일단은 옷차림부터 정상으로 만들어.
어.
얘가 좀 정상으로 돌아올 거야.
그래, 그래. 야, 우리가 그 패션과인데.
아, 아, 맞다, 맞다.
그래도 이제,
예. 어? 야, 윤경아, 너 나랑 같은 가방이네? 야, 나도 이건데! 나 금색이야!
살려줘, 재현아.
왜, 왜?
<laughs> 진행을 좀 하자.
미안, 그럼 나 하나만 하자. 이거, 이거 있잖아, 쇼핑 백코치. 이거 있잖아, 쇼핑 백코치.
목걸이 한번 걸어볼래?
어, 이거, 이거 옷 한번 걸어주라.
그래, 그래, 목걸이 한번 걸어보자. 알았어. 아유, 좀 살자.
자, 됐, 됐지?
아, 그래, 됐어.
됐지? 그래, 그래. 네.
이거를 갈아서 신고 와.
아, 네.
그래야 우리랑 어디를 좀 떠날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오, 멋있네요.
어, 어.
고마워요.
잘할 거야?
갔다 올게요.
어.
뭐, 지금부터 존댓말 쓴다. 그지?
어, 그러니까.
Yeah. 넌 너가 넌 내가 나인 것 같니? 자유가 그래 됐어.
일단은 옷차림 아까랑 비교해서 어때, 오빠?
어.
아까보다 훨씬 좋지.
음, 그치.
어, 어.
일단은 이 항공점퍼 자체가 작년부터 좀 유행이었는데, 어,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이제 신발 하나 딱 준비했잖아. 이 신발 아주 멋스럽잖아. 디자인이 상당히 멋스럽잖아. 이 소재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야.
음. 이게 니팅 소재라, 그러니까 보통 신발 원판은 없잖아.
어.
근데 얘는 하나하나 짜야 돼.
음.
그러니까 니트 편직기로 신발 모양으로 다 짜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일명 양말 신발이라 그래가지고
아.
어.
우와.
진짜 덧벗어 벗어 신 양말 신는 것만큼 편하지.
그럼 알았어. 자, 우리 뭐 다 준비가 돼 있고, 우리 또 이번에 그 놀러 가서 또 장기자랑 시간이 있잖아.
음. 그치.
그럼 우리, 어.
우리가 그거 완전 기대하고 있거든, 신입생들 장기자랑.
그러니까, 우리, 아, 우리 신입생 때 막 난리 났었어, 그냥.
아, 열정을 불살랐지.
우리 신입생 때 막 난리 났었어, 그냥.
아, 열정을 불살랐지.
어? 유튜브에 전국에 막 오십만 뷰 다 뜨고 그냥.
근데
야, 너 시절에 유튜브 없었잖아.
어.
야, 너 시절에 유튜브 없었잖아. 이거 왜, 왜 자꾸 떨어져?
걸렸, <laughs> 걸렸다.
유튜브 있었어, 우리?
어, 없었어.
없었나? 아, 그렇구나.
야, 너, 너 시절에는 저놈 얘기했잖아.
아, 일단,
우리 뭐 있었지, 그때?
저놈 얘기.
자, 이제 옷 다 준비됐고, 야, 근데 이번에 우리 모임에서 장기자랑, 신입생 장기자랑 또, 우리 또 일 등 한번 해야 되잖아.
음. 아, 백미.
뭐 준비했지?
아,
정말 신기한 거 하나 갖고 왔어요.
어.
오? 야, 그게 뭐야?
어,
오!
이거 보시.
어, 이거 마이크인데?
이 요즘 신세대 필수품 블루투스 마이크.
오! 우와!
이거, 요거로, 이거 얼마나 쉬운지 몰라.
어, 대박. 완전 좋아. 노래방 갈 필요 없는 거야?
당연하지. 자, 켰어. 소리 한번 들어봐.
어.
어.
전원이 켜졌습니다.
우와! 우와! 야, 이거 어디 스피커 있는 거 아니야?
엄청 크지? 엄청 크지?
스피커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여기다가 이제
어?
페어링에 성공하였습니다.
어.
핸드폰으로 금방 연결되고, 자,
응?
이야.
엠알, 딱, 이렇게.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그러면?
아, 이게 휴대폰으로 조정이 가능한 거야? 그럼 어떤 노래든 되겠네.
오, 우와. 그러니까 소리가 나와, 지금.
노래방 가면 없는 노래도 많잖아.
좋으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아프다
와.
우유빛깔 유재환!
와, 멋있다.
좋아 정말 좋으니 딱 잊기 좋은 추억 정도니 난 딱 알맞게 사랑하지 못한 뒤끝 있는 너의 예전 남자친구일 뿐 스쳤던.